탁자에 놔둔 할아버지 틀니가 사라졌다.
어?
한참 찾다가 뭔가 강아지한테서 이질감을 느꼈다. 범인 검거 완료.
하 실시간 기습 공격 당했다.
뭐지?
갑자기 사촌들 와서 공개 처형 당하는 중이다.
실시간 내 거 뺏기게 생겼다. 내 문손잡이 갖고 싶다고 계속 떼쓰는데 이모들 그냥 줘라 시전 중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사촌 형 차 샀다더니 뭐냐? 어? 어디서 또 이런 차를 구해왔냐?
사촌 동생이 내 차 한 번만 몰아본다더니 내 차 왜 저러고 있냐?
실시간 집에 아카츠키 등장했다. 도망쳐야 해서 질문 못 받는다.
닥쳐 이 병신 새끼야.
내 차 타이어에 박힌 거 뭐냐?
뭐야 이건?
웬 수리검이 박혀있는데 닌자라도 다녀간 건가?
어이가 없네.
조뿡이 명절 떡값 받았다. 이거 하나로 열 명에서 나눠 가져야 한다.
어이가 없네.
나도 명절 떡값 받았다. 사장 새끼 죽이러 가야 해서 질문 못 받는다.
공장충 설 선물 이거 맞냐? 이거 하나씩 가져가라는데.
우리 회사 명절 떡값이다. 이거 먹고 일 더 열심히 하란다.
오늘 첫 출근인데. 하, 이거 어떻게 해야 하냐?
우리 줘서 점심이다.
짜잔.
떡값 같은 거 없다고 밥이나 맛있는 거 사주더라.